우리 주변에 사라지고 있는 맹꽁이가 나타났다는 것은 우리 평택의 자연이 살아 숨쉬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. 유월 이십육일 날 밤에 난리가 났었습니다. 왕, 왕, 왕. 유월 이십육일 날하고 칠월 일일 날 수컷 포함해서 암컷 한 백여 개체 정도가 이 소사벌 전체가 떠나갈 정도로 큰 소리로 청음이라는 소리가 있었습니다. 맹꽁이 성체들이 있었으니까 올챙이들이 있을 거라고 확인하고 칠월 초순경에 두 차례 걸쳐서 뒷다리까지 나온 정도의 올챙이들을 확인했습니다. 옛날에 우리 횡성읍에 있는
맹꽁이는 환경지표종이라고 하거든요. 물이 오염된다든지 땅이 오염됐을 경우에는 살 수가 없어요.
이제 맹꽁이 같은 경우는 멸종위기 이종 야생동물로 지정되어 보호하고 있는 종이라서 지금 도시화나 뭐 수질오염 등으로 인해서 사실은 개체수가 상당히 줄고 있는 추세예요. 그런데 이런 도심지에 서식지가 발견되었다는 거는 생태적인 환경이 이제 보존되어 있고 여기에 맹꽁이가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맹꽁이라고 하는 개체가 같은 개구리 종류 중에서도 이동성이 좋은 개구리가 아니에요. 여기 이번에 출현했던 맹꽁이의 경우에는 뭐 멀리서 왔다기보다는 요 소사벌 택지지구 여기 개발 행위에서 밀려서 온 개체라고 추측이 됩니다. 우리 주민들이 꼭 알았으면 좋은 게 도심지에 맹꽁이가 나온 것이 아니고 맹꽁이가 살고 있는 데에 도심지가 건설되었다라고 보는 거고, 사실은 이 자리가 맹꽁이 터전이었다고 보시면 되죠. 평택은 아주 그 평야 지역이면서 습지가 발달한 대표적인 고장입니다. 지금 또 끊임없이 멸종위 종들 얘기가 나오는 맹꽁이나 금개구리나 수원청개구리 이런 양서류들이 아마 어떤 다른 지역보다 최고로 잘 살 수 있는 그런 쾌적한 곳이 바로 평택이기도 합니다. 주변에 있는 아파트라든지 상당히 많은 택지들이 구성되고 있는데 배다리 생태공원인 경우는 큰기러기, 가마우지라든지 천연기념물인 원앙이라든지 멸종위기 조류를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고 있고, 금개구리나 수원청개구리, 또 생태적인 어떤 우수성이라고 할까요? 어, 그런 면에 있어서 또 뛰어난 어, 환경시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왜 자연이 저희랑 더불어 살아야 할까요? <laughs> 저는 시민들이 그런 거에 대한 깊은 고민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.
지금 이렇게 개발되어 가면서 이 습지들이 많이 파괴되어지고 있는데 우선 개발도 좋지만 우리 양서류들이 살 수 있는 그 터전이 조금 어느 정도는 보존이 돼야 되지 않나.
시민들 입장에서도 좀 무관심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는 조금 더 우리 자라나는 이세들을 위해서, 아이들을 위해서도 쾌적한 환경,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터전에 대한 배려, 고려, 그런 평택이 될 수 있도록 좀 관심을 갖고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생명력 넘쳐나는 평택의 자연!
우리 다 같이 지켜내 봅시다!